자, 최근 비트토렌트 행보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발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토렌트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와 더불어서 최근 저스틴 선이 SEC와 계속해서 소송을 하고 있는 이 이슈들 있잖아요. 이것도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비트토렌트뿐만 아니라 코인으로 무조건 돈 벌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비트토렌트는 사실 특별히 업데이트된 뉴스는 없어요. 하지만 최근에 갑자기 비트코인이 살짝 꺾일 때 우리 비트토렌트 역시 꺾일 수밖에 없었다. 자, 그런데 이 전 저점은 계속해서 지켜주려는 의지가 차트적으로 엿보이죠. 비트코인이 사실 많이 꺾였었고요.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반감기 직전에 어떻게 됐죠? 비트코인 쭉쭉 빠지면서 하루에 음봉을 4%, 마이너스 4%까지 만들기도 했고요. 이날이 진짜 완전 난리부르스를 쳤던 날인데 저가와 고가 기준으로 거의 7%, 8%를 넘나들었었던 날도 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이 요동을 치니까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정신을 못 차릴 수밖에 없죠. 따라서 우리의 비트토렌트 역시 같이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었는데 정말 기가 막히게도 여기 전 저점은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고 12월 달 넘어서서 세력들이 펌핑 시켜줬을 때 그 세력 라인은 계속해서 방어를 해주고 있다라는 말이죠. 정말 든든한 세력들이 뒷받침해주고 있다라는 부분을 꼭 명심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저 이거 계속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최근에 이 저스틴 선이 미국에서 트론과 비트토렌트를 홍보하면서 증권법을 위반했다고 SEC로부터 소송에 휘말렸었는데 최근 업데이트된 뉴스를 조금 풀어드리면요. 이 제소장을 SEC가 수정해서 제출했거든요. 수정된 제소장에 의하면 저스틴 선과 트론 재단은 미국 출장 기간 동안 트론 그리고 비트토렌트와 같은 미등록 증권을 의도적으로 홍보하고 판매했다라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거 SEC랑 관련된 소송은요, 이번에 있었던 일이 아니에요. 아시겠지만 검색하면 과거에서부터 꾸준히 SEC와 소송을 하고 있는 저스틴 선의 행보를 보실 수 있으실 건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게 큰 걸림돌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계속해서 이런 소송에 휘말렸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어땠냐? 가격은 level up 시도를 꾸준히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는 생각할 필요가 있는 거겠죠. 만약에 저게 정말 치명타였어. 그러면은 이거 올리지도 못하고 올린 거 그대로 반납하면서 꼬라 박았어야 돼요. 그런데 박지 않고 여기에서 의도적으로 지켜주고 있는 이 세력 라인이 분명하다라는 건 저 SEC 이슈는 여러분들 크게 걱정할 필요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가 있냐면 이번에 이 홍콩 ETF가 승인이 되면서 들어올 수 있는 이 중국 자금인데요.
중국 메타 친구들 너무나도 좋은 행보 보이고 있거든요. 중국 메타라고 하면 뭐 네오, 가스, 퀀텀, 뭐 온톨로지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 친구들이 중국 메타로 움직이는 건 맞아요. 그런데 우리의 비트토렌트 역시 뭐다? 중국 메타 중에 하나다. 여러분들 요거를 꼭 생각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중국이요, 지금 홍콩 증시 활성화를 계속해서 지원해 나가고 있고요. 중국 기업 홍콩 상장까지 독려를 하고 있거든요. 그 말인즉슨 중국과 홍콩이 계속해서 투자판을 키워나가면서 몸뚱이를 불려 나간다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최근에 이 홍콩 ETF가 승인이 되고 나서 이거에 대해서 효과를 조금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풀어드리면요. 아시겠지만 이 중국에는요, 부자가 진짜 넘쳐납니다. 그래서 이 중국 부자들은 정말 고민을 많이 해요. 무슨 고민을 하냐면 탈세를 해야 되고 내가 번 돈을 이걸 어떻게 해외로 보낼까, 이런 고민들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 그런데 코인이 뭡니까? 이 코인은 사실상 지금 다른 투자처보다 이 규제가 상당히 적단 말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코인으로 자금 세탁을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중국의 부자들도 코인으로 눈을 돌리면서 해외 도피를 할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중국 정부가 이걸 가만히 두겠습니까? 아니죠. 이거 정말 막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너무나도 도피하기가 쉽단 말이지. 그래서 이거를 조금 막기 위해서 ETF라는 수단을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ETF라고 딱 해놓으면은 중국 정부 입장에서도 어떻게 보면 간접적으로 허용을 해주되 내 울타리 안에서, 우리의 중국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 명분이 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ETF가 승인이 되고 나서 굴러들어올 수 있는 중국과 홍콩 자금까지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신다면 이 중국 메타 친구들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 있겠고, 우리의 비트토렌트 역시 어쨌든 중국 코인입니다. 과거에 중국 메타로서 크게 움직인 적은 없지만 이제는 이 후발주자로서 크게 올라갈 수 있어요. 거기다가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이 저스틴 선의 AI의 결합, 거기다가 혁신이라는 키워드를 쓴 것만으로도 저스틴 선이 트론과 비트토렌트를 얼마나 올리려고 하는지 알아볼 수 있는 대목이겠고, 지금 역사상 네 번째 반감기를 맞이한 이 시장 상황에서 우리의 비트토렌트는 반감기라는 재료와 더불어서 AI, 거기다가 중국 메타, 홍콩 ETF 이런 재료를 먹고 무럭무럭 네 번째 반감기장에서 역사적인 신고가를 쓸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지금 구간에서 살짝 루즈하다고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얘는 진짜 느닷없이 폭등할 거예요. 12월에도 갑자기 느닷없는 폭등이 나왔고요. 저는 이번 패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도 갑자기 눈 뜨면 폭등할 수 있는 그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지금 이 파동을 계산을 했을 때 다시 한번 올라갈 때가 됐죠. 따라서 저는 이 비트토렌트가 현재 가격에서 얼마나 올라갈 수 있냐, 얘는 저는 두 달 안에 세 자릿수 이상 수익은 무조건 기대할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물려 계신다면 지금이 기가 막히게도 물타기 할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이라는 거죠. 어디까지 내려왔다? 지금 일봉상 세력 라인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세력의 요 방어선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얘는 신규 진입이든 물타기 타점이든 다 잡을 수 있는 가격 라인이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혹시라도 우리 여러분들이 비트토렌트 어디에서 물탈지 모르겠어요. 정확한 타점, 신규 타점 잡아주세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 개인 명함 아래에 띄워놨는데요. 010-2488-3215번으로 저한테 비트토렌트 타점 알려주세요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우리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토렌트 절대 고민하실 필요가 없고요. 저한테 세력 타점만 받아가시면 누구나 돈 벌 수 있는 타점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비트토렌트 홀딩 하시거나 저한테 타점 받아가셔서 조금 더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는 방법, 그 노하우까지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010-2488-3215번으로 비트토렌트 타점 알려주세요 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기회는 여러분들께 전부 다 드렸습니다. 지금 시장 올라갈 수 있는 방향성이 어차피 뻔하기 때문에 이 무빙만, 이 흐름만 우리가 잘 맞춰서 세력들 흐름에 몸을 맡기면 되는 거예요. 지금 시장에서 돈 벌 수 있는 기회는 누구나에게 다 있습니다. 그 기회를 잡는 사람이 이번 반감기 시장에서 정말 떼돈을 버는 거고요. 비트토렌트는 제가 보수적으로 100% 수익, 세 자릿수 수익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100% 이상 바라보셔도 좋을 코인인데 정확한 타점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고 매도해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보너스 종목은요. 이 비트코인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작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얼마나 많은 퍼포먼스가 나왔냐. 200% 가까운 퍼포먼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그래, 바닥에서 우리가 비트코인 요거 다 먹었다고 해서 200% 수익 냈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한 1,000만 원 정도 투자를 했어요. 그럼 200% 수익 가져가면 얼마 되죠? 3천만 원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수익으로는 사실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제가 항상 작년부터 강조를 드렸었던 게 2024년은 진짜 역대급 불장, 그러니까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대박 불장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저는요, 솔직히 이런 수익으로는 좀 성에 안 차요. 제가 이번 올해 목표가 100억 버는 거라고 강조를 드렸는데요. 이 100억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가진 시드로 이 100억을 벌기 위해서는요, 사실상 비트코인으로 수익 내는 게 아니라 다른 비트코인이 200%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사야지만 제 꿈에 가까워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랑 꿈이 조금 같다면 큰 돈을 2024년에 제대로 한번 벌어서 인생 역전하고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 이뤄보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보너스 종목을 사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여러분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실 거예요. 얼마나 핫했었는지. 이 시바이누는요, 2021년 기준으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종목입니다. 2020년 12월 18일에 0.000000001달러였던 이 시바이누가 0이 몇 개나 삭제되고 나서 0.000032원으로 얼마나 상승했다? 무려 3천만 배 상승했다는 거예요. 과거로 돌아가서 2020년에 시바이누 1달러를 들고 계셨다면요. 3,200만 달러, 한화로 430억이 됐다는 겁니다. 무려 1달러 1,300원쯤으로요. 그러니까 1,300원만 있었으면, 그리고 시바이누의 존재를 알고 우리가 2020년에 투자를 해서 고점에 팔았다면 단돈 1,300원으로 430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소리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 시바이누 덕에 재벌된 사람들 속출했었죠. 400만 원을 투자해서 1조 원을 벌었다는 사람, 8,000불을 투자해서 52억 불, 무려 6조 원을 만들었던 이런 투자자들 대거 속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정말 소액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픽했을 때 상상하지도 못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다. 그래서 저 또한 비트코인이 아니라 다른 코인들로 열심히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솔라나, 비트코인 골드, 시바이누, 아크 등등 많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죠. 자, 그런데 적게는 두 자릿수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까지 챙겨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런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이 내 계좌에 꽂히기를 원하신다면 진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사셔야 돼요. 그랬을 때 내 계좌가 달라지고 내 인생이 달라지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제 목표 100억의 꿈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100억의 꿈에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히든 코인을 사셔야 돼요. 그 히든 코인이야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히든 코인을 받아가시려면 우리의 소통 창구가 필요하잖아요. 따라서 제가 개인 연락처를 오픈해두고 저한테 신청해주신 분들께 여러분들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코인 알려드릴 건데요. 제 개인 연락처 010-2488-3215 하단에 써놨습니다. 이 번호로 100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제가 올해 꿈이 100억 버는 거다라고 꾸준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 100억의 기운을 우리 여러분들도 팍팍 받아가시라는 의미에서 100억이라는 키워드를 달아놨고요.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모든 세력들의 분석이 끝난 그 히든 코인, 그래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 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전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히든 코인이야말로 100억의 꿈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받아가셔서 인생 역전 한번 제대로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최근에 이 코인 시장 열풍이 조금 더 뜨거워지면서 저한테도 종목 좀 알려달라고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받아가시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코멘트, 뭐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런 간단한 코멘트와 더불어서 핸드폰 뒷자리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뒷자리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른 확인이 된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한 번 한 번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느릴 수 있겠지만 절대 누락 없이 전부 다 제가 발굴한 이 세력들이 뒤흔들어서 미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이 히든 코인 전부 발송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